안녕하세요, 함브릴라입니다. 자, 오늘은 축구 팬이라면 다들 하나쯤은 갖고 있는 그 아이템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아스날입니다. 이 아스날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축구 클럽이거든요. 근데 그동안 아스날이 나이키랑 퓨마의 유니폼을 받다가 얼마 전부터 이 아디다스 유니폼으로 바뀌면서 제가 또 아디다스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한번 구입하게 되었어요. 그리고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여기 전체적으로 패턴이 들어가면서 이게 그냥 단순히 유니폼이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입을 수 있을 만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아디다스 같은 경우는 유니폼이 어센틱, 레플리카로 나눠지는데 일단 이 제품은 레플리카입니다. 두 개의 차이점은 authentic은 실제로 선수들이 입는 거랑 동일해요. 재질이 더 좋고 가볍고 대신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. 근데 레플리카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응원하시는 분들 일상생활에서 입을 수 있는 재질, 그리고 조금 저렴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 레플리카를 샀는데 결정적으로 이제 차이점은 여기 레플리카 같은 경우는 여기 이런 것들이 다 자수예요. 근데 authentic은 이런 부분이 프린팅이나 고무로 다 재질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무게를 줄이기 위해 노력했다고 해요. 그리고 핏 같은 경우가 authentic이 조금 더 타이트해요. 레플리카가 상대적으로 좀 더 널널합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산 거라서 아시아 사이즈인데 2X 라지인데 제가 178에 한 67kg 정도 되는데 이 2X 라지가 딱 맞습니다. 그래서 구매하시기 전에 항상 꼭 입어봐야 돼요. 이거는 유럽 사이즈랑 국내 사이즈가 다릅니다. 그리고 여기 MLH 스폰서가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패턴이 좀 이렇게 들어가면서 되게 좋아, 되게 이뻐요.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이제 아스날의 상징 이 대포가 있는데 이 대포가 자수가 아니고 이제 고무예요. 그래서 authentic이 이 고무 재질로 모든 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뒷모습도 전체적으로 아스날의 컬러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, 마지막으로 여기 팔 부분에는 이 Visit Rwanda에서 르완다 관광청에 스폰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특징할 만한 게 이번 시즌부터 아디다스가 이 에어로레디라고 이 재질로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옆에 보시면 구멍이 이렇게 송송 나 있어요. 그래서 통풍도 잘 되고 authentic은 이 에어로레디보다 한 단계 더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거보다 통풍은 더 좋고 더 가벼워요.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이라면 authentic을 추천하고요. 저처럼 이렇게 패션 일반 일상생활에서 입을 거다 라고 하시면 레플리카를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. 그리고 아디다스지만 이 삼선이 팔 부분이 아니라 옆구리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아스날 팬들이라면 강추입니다. 오케이.
다음은 독일입니다. 역시 독일하면 아디다스, 아디다스하면 독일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독일은 또 우리나라랑 연관이 많죠. 뭐 월드컵에서도 붙은 적이 있고 차범근 선수, 뭐 손흥민 선수까지 활약했던 우리나라 선수들이 활약을 많이 하는 리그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독일 유니폼이 조금 바뀌었어요. 기존에 조금 심심했던 디자인에서 이 스트라이프 선이 들어가면서 이거 유니폼인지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입을 수 있는 티셔츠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아주 이쁘게 나왔습니다. 한번 가까이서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내에서 샀기 때문에 사이즈가 2X 라지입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78에 67kg인 제가 입었을 때 딱 맞는 정도고요. 그리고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 이 부분 아디다스랑 이 독일 여기가 자수로 들어가 있고요. 역시 챔피언만이 달 수 있는 이 별이 무려 4개입니다. 아주 멋있게 들어갔고, 근데 좀 문제라고 한다면 여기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제 거만 그런지 몰라도 조금 일정치 않아요, 프린팅이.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디테일이 아쉽긴 한데 뭐 저는 만족하며 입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로 레디, 그리고 사선 옆구리에 삼색 패턴이 들어갔고, 보시면 구멍이 굉장히 많이 뚫려 있죠. 그래서 통풍이 굉장히 잘 돼요. 레플리카임에도 불구하고 통풍이 굉장히 잘 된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뒤에 별이 4개. 역시 이게 자부심 아니겠습니까? 챔피언만이 달 수 있는 별이기 때문에 아주 멋있습니다. 이거는 딱히 자수가 된 게 아니고요, 프린팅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프린팅이 되어 있다는 건 세탁을 많이 하면 할수록 지워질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 항상 유념하시고, 전체적으로 이게 통풍이 굉장히 좋고요. 옆구리 보시면 이제 여기 독일 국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쁘죠? 그렇습니다. 그래서 독일은 또 제가 어머! 어제도 독일이었고요. 중간에 벌레가 난입해서 좀 당황했습니다. 어쨌든 굉장히 이쁜 디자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운동뿐만 아니고 그냥 일상생활에서 입을 만한 유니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까지.